가 어제부터 지금 이브닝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1시 출근이라 잠도 푹 자고 아니 저는 더 늦게 일어나도 되는데 자꾸 일찍 눈이 떠시더라고요. 그동안 저번 주 내내 5시에 일어나서 그런가? 오늘 화장을 해볼까? 어? 나도 해볼까? 아야. 왜 근데 베스킨라빈 서리 스 숟가락이 여기 있지? 근데 범인은 나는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아침에 일어나서 뭐이게 과제하고 씻으려고 했는데 하나도 안 했어. 어? 과제 카덱스 해갖고 나한테 뭐 나오냐라고 물어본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쓰진 않고 어, 이만 얘기만, 과제 얘기만 해그러니까안해 근데, 근데 씻으러 왔으면 병원에 도움 되는 일을 해야지. 그렇게 과제 얘기만 계속 하고 있으면 돼? 죄송한데 과제 얘기한 지 1분도 안 됐어요. 2시간 동안 돌아다니다가 막 앉아가지고. 이제 막 과제 얘기 30초 했는데 혼나버렸어 그럼 어 혹시 나중에 옆집 오뎅으로 시켜도 되는 거야? 아니 그건 안돼음 음, 좋은데? 응 음, 좋지 정신 병신, 정신부 병신과... 뿅얘실가시는거 <끼리> <끼리> 아, 아닐까? 봐. 모르겠는데.

웬일로 탈을 타셨잖아요. 아니 어깨 소나린 거밖에 어? 없는데 어 왜이래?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화장 좀 해봤습니다. 아 어, 배불러. 음. 얘들아 우리 이제 2 시간 남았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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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화이팅, 화이팅. 영상이야? 응. 저거 민지 유튜브 올라가. 그거 알아? 이게 음. 또 뭐지? <laughs> 아. 아. 야 빨리 좀 가야지 그거. 어지 맞어 맞어 어 <진짜>. 맞았어, 맞았어. <웃음> <웃음> 이국은한사실이국은 <laughs> 음, 응. 국은 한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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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도 없어. 나고한공포증 조금 있어. 응. 너 없어. 고국은 한국은 는 사람이 아틀란티스 타고 싶 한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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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어은 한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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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날씨아이랑 응. 너의 이름은 이랑 세계관이 똑같아 d o 비싸. 비싸다고? o w 2 d 분에 t know. I 하 o n 올 때마다 지브리는 음식 묘사를 진짜 맛있게 안것 진짜 가끔 릴스에 뜨는 거고 나나? 진짜 너무 먹고 있나그렇지쇼 네, 이름은? 모리시마 호덕아입니다 호덕아 군가? 멋진 이름이 음. 여기 피아 진짜 음. 맛있어. 음. 찍어 먹는 집 아니죠? 민어 야, 근데 진짜 이주가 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갔어. 음. 이 첫째 쯤에 너무 시간 안 가고. 맞습니다. 어디 거야? CJ. 거 j 음. CJ. CJ. 고 냉동 피자 치자나 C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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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했으면 좋겠다. 진짜 세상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판도 먹을 수 있어. <웃음> 오야. 어 <laughs> 아, <laughs> 아, 진짜 어떡해. 응, 죽는 거지 뭐. 잼미나. <laughs> <laughs> 현수야 너 부른다. <laughs> 스파이더맨 보고 있는 <있네>, 현수 의문에. <laughs> 아.. 출근하기 싫어 음, 피곤하다 그음왜 이렇게 벌써 출근하지도 않았는데 퇴근하는 길 같냐? 기 <laughs> 어, A few moments later. 뭐였지 예전 어우 더워 예전에 엄마 카드를 한번 잃어버린 이 엄마 지갑을 통째로 잃어버린 적이 있어 내가 그래갖고 내가 이번에 또 카드 그래서 그때 엄마가 진짜 크게 뭐라안 했지만 정말 엄마 화 참는 게다 보였거든. 근데 이번에도 또 잃어버리면 진짜 다시는 카드 안줄것 같아서. 그래갖고 있어서 다행이지. 아 진짜 다행이지. 아니 근데. 아 힘들어 진짜 너무 다행이다 응. 어, 감격의 장 심지어 나 엄마 카드로 편의점 다 긁었는데 <laughs> 근데 누가 만약에 가져간 거면 그 누가 카드를 긁었을 수도 있잖아 맞지 근데 나한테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가니까 근데 엄마는 내가 긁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너무 다행 이것 때문에 진짜 10분 만에 여기 다뛰어한 바퀴 다 뛰고 다녔다 병원 아. 행 안녕 잘 있어라, 잘 있어라. 다시 보지 말자! 하이. 자, 이 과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 과제가 두, 개, 어, 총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지침서고, 하나는 항상 쓰는 널싱 케이스 스터디고 마지막 하나가 카덱스인데 카덱스가 진짜 인수인계 하는 것처럼 하는 거거든요 진짜 선생, 실습 가면 선생님한테 인수인계 하잖아요 그 인수인계 하는 것처럼 진짜 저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자에 대해 모든 걸다 알아야 돼요 음... 아빠는 망고 안 먹어? 엄마는 호팡에서요가링 사줘 그거 만 원도 안해 엄마 에어팟 그거 만 원도 안 한다고 테니까. 만 원도 안 한다고 그게 뭐야? 종아리 알 빼주는 거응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유민이고요. 지금부터 컨퍼런스 예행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5월 5일로 해야겠지? 5월 5일 유민지 선생님, 인수 빨리 하세요. 데이, 5월 5일 인계드리겠습니다. 병실 뭐냐. 땡땡 님, 어, 4월 23일에 입원하셨고 주, 진단명은 스파이널 투머, 척추 중앙이고요

고행 더보 해주시면 되고 트리돌 같은 경우는 4시간 이상 간격으로 하루 6회까지만 달라고 하셨고 플루이드는 NS20이랑 노스판 5로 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식이는 아침, 점심, 저녁 당뇨밥으로 1500칼로리 제한 두셨고 어, 검사한 것은 혈액검사에서는 이상이 아무것도 없으셨고 그래서 화학검사에서 이상이 좀 있으셨는데 삼투압이 많이 높아요 지금 이상이 있는게 삼투압이랑 삼투압이랑 그다지 약이랑 그리고 영화 그리고 비이요 그리고 요제은 뭐야? 이거 항체 선별 검사 했는데 이거 다 정상 나오셨고 투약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다 피오고 인젝으로 하는 거는 타이플주랑 멸... NS 이제 500 이렇게는 데 n s 500 같은 경우는 20cc씩 1시간에 들어가고 있는 거 있으시고 치료제로 물리 는 아직 수술 안 하셔서 아무것도 없으신 거 있으세요? 이상입니다. 어... <웃음> <웃음> 어제 컨퍼런스를 잘 마쳤는데 그럼 저 감기에 걸렸어요. <laughs> 어, 코맹맹이 소리가 막 나네. 감기에 걸려갖고 어제 약 계속 먹고 원래 컨퍼런스가 끝나도 저희가 케이스 과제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 아파서 계속 자다가 약 먹고 계속 자다가 송음썹하 예약해놔가지고 예약금 2만원이나 걸려있으니까 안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서 받고 왔습니다. 저번이랑 간대랑 다른데 갔어요. 저번에 간대가 별로여서 안간게 아니라 저번에 간데는 일단 너무 멀어요. 걸어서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바로 집 앞에 있는 집에서 5분 거리 시소도 하나만 건너면 있는 대로 이제 친구 추천을 받아서 갔는데 서비스 쪽은 솔직히 전에 갔던 데가 훨씬 좋은데 여기가 너무 가까우니까 그리고 이제 새로운 데 가면 5천원 첫 방문에 5천원 할인 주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받아갖고 예, 제가 배, 배는 안고픈데 약을 먹으려면 밥을 먹어야 되니까 밥 먹고 거제하다가 이따 저녁에 친구들 약속 있거든요 그거 나가야돼요 뭐 어제는 온몸이 막 덥고 뜨거워가지고 땀도 엄청 흘리고 편도가 지금 엄청 부었어요 지금 코맹맹이 소리 나는데 어제는 약 먹기 전에 막뼈 마디마디가 아픈거예요 움직일때마다 몸살이 완전 온거죠 타이레놀이랑 정합관계랑 같이 먹었더니 이제 몸에 막뼈 마디 마디가 아픈 거는 이제 괜찮아졌는데 그 목이랑 편도랑 이코막맹이 소리는 오늘 조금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원래 저녁에 약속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아프면 쉬라고 안 나와도 된다 그랬는데 저보고 택시 보내줄 테니까 빨리 오래요. <laughs> 아니, 쉬라매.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중학교 친구들인데 어쩐지 웬일로 얘네가 나보고 쉬라고 하지 싶었다. 오늘 엄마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너가 진짜 아프긴 아픈 것 같다. 사이 조금 빠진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 아, 귀여워 몇 살이야? 여섯 살 여섯 살? 하나 와 남자야? 응, 남자야 방송 어, 와, 하나, 하나 와봐 아미 그래. 아. 아, 여친 놈아 <laughs> <laughs> 아얘 미친놈인가 봐, <laughs> 아, 미친 봐. <laughs> 영상 찍고 있구나 아, 귀... 미안아개웃여아 귀... <laughs> 근데 이거 못 쓰겠다 내가 아까 그거 말해가지고 저... 아니 쓸 건데 아 어, 그래? 이거있잖아 <laughs> <laughs> <laughs>

미안, 나안 맞는다기엔 지금 몇 년째 지금 여열몇 <laughs> <laughs> 년이냐? 안 맞는, 안 맞는 너를 9 년째 보고 있어. 중 중일이 몇 뭐, 살이야? 너만 너만 날랐지. 열네 시지. 십1 십오, 십육, 십1 십팔, 아나 쳐준 거지 매운 거. <웃음> 미안해. <웃음> 진짜. 아 소리 안 나. <laughs> 이거 넣어줘. 소리, 소리. 안 난다고? 소리 안 난다게 네 얼굴이 지금 너무 빨간데. <웃음> <웃음> 괜찮은데 얼굴 안 나오잖아. <laughs> 나도 안 껴야겠다. 저는 팬티에 싼거 아닌가요? 이런 거할수게 해줘야지. 친절하게 한글로 넘기고 극혐 모독이야. 극혐 모독이야? <laughs> 같이 있는데 방고를 한번낀 것도 못자라서 연... <laughs> 끝까지 다 끼면서 심지어 밥 먹고 있는데 <laughs> 야 벌써 9년이네? 내년이면 10년째네. 징그러워. 근데 솔직히 말이 10년인지 그중에 우리 만난 거 1년도 안 될걸? 그건, 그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중때교 때는요. 중1 2 3을 매일매일. 아, 었니 어. 그냥 밖에 나가서 먹본 걸로. 음. 왜 매일매일 우리 집에 있었잖아. 야, 그래도. 그래. 아니 그래도 중학교 때는 진짜 많이 같이 있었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여러 이제 사건들과. 그리고 이제. <laughs> 그래, 내가 너무 짜짠났잖아 아. 그게 하려고? 그게 하려고? 나 이거 쌍수전이 너 어떡하냐. <laughs> 이거 뭐야? 난 쌍수전이라 야 근데 조민지 이때 너무 귀엽다 야너 야야 이때 진짜, 진짜 복숭아 해줘. 같다 아니 니가 방금 니네 입으로 싸그야나 싸가져 여기서 해야겠다 선녀 혼자 짠 해달라 하지 안 해줄거야 아 해달라고 말이나 하고 얘기해 우와 이건 뭐야 야 그거는 안 봤으면 좋겠다. 아니야. 왜? 나만 볼게. 아니 나만 어, 볼게. 아, 아니, 아 아니, 기다려봐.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 알았어. 진짜 안 봤어. 아, 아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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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봐. 아니 나만 볼게 아니 나만 볼게. 진짜 안 봐. 아니 나만 볼게. 우리만 아니야 아니야 아야 쏟아진다 쏟아진다 쏟아진다. 어 귀여운데? 다 더. 야다아라 알았어 알았어. 아니 다네거다 거. 이거 조민주야? 누군데? 뭐? 네? 너야 너너 <laughs> 너야 너. 근데 좀 소중히 아니, 아니, 가 안돼 안돼 오바야 오바야 오버야. 안돼 안돼 오바야 오바야 오버야. 우리 드럼통만 보자 아니야 사니야야 드럼통 이거 민주랑 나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뭐냐 야야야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쳤나 봐아 하지 말라고 우리 약 봤을 때 11월 11일 백프로데이 11월 11일 박소은이 조민주에게 돈쓴날 씨발 먹어. 맛없어도 먹어. 야넌 중학교 때부터 너희 인사 좀 하셔봐. 내가 읽어줄게. 기다려봐. 다른 애들 거보다 더 맛있게 먹어. 나는 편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럴 거 없어. <laughs> 그니까 그냥 기대하지 마라. 그냥 항상 고마워. 조민 오래 보자고 하면 오래 못 본대. 꺼져. 조이 씨. 조밥. 족밥이라는데. 완전 내 성격 그대로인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중학교 때 애가 착한 거지 <laughs> 싶었는데 그것도 <laughs> 아니야. 지금. <laughs> <laughs> 나도 같이 보자. 야, 근데 진짜 편지가 괜찮아나그 짧은 편지 <laughs> <제> 좋 <좋아, 엄마. 웃음> 야, 이런 것만 그냥 메모지에다 주지 그랬냐 <laughs> 야, 나 쌍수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 응, 음, 맞아. 아 씨발. 어? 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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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이게 뭐야? <laughs> 야, 이거 진짜 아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야, 이건 찢어라. <laughs> 야, 이건 진짜 불태 없애라. 열어봐. <laughs> 일단 흑화 직전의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나랑 같이 탄 도... 날로 와봐, 이리 와봐 누나랑 영상 찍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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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어떡해 우리 탄 귀여워서 어떡해 야 아무것도 없죠 누나는 간식 같은 거 없죠. 펌. <laughs> 반대쪽 선 <펌. 웃음> 하이파이브 <웃음> 잘 있죠? <laughs> 미안해, 관심이 없다. 이따 너네 너, 엄마 오면 달라고. <laughs> 조명이 너무 밝나? 아 이게 이 조명은 별로 안 밝는데 이 노트북까지 와서 더 밝아 보이네요. 지금은 새벽 2시 반이고요. <laughs> 제가 계속 아파하고 누워 있어서서 낮에 과제를 많이 못했어가지고 지금 조금 하고 자려고 합니다.